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 월요일 QT 생명의 삶 오늘의 본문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돈이 무엇인지 모르는 어린아이들은 지폐보다 동전을 더 좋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린아이처럼 영원을 무시하고 헛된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며 이 땅을 살아갑니다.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아무리 좋은 것이 있어도 알지 못하고 바로 대하지 못해서 누릴 수 있는 진정한 유익을 얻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천국을 소유할 수 있습니까? 천국은 그 소중한 가치를 아는 사람들이 얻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셔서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과 더불어 내 삶을 다스려 주시고 동행해 주시는 것에 그 참된 가치를 아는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천국에 대한 여러 가지 비유가 등장합니다. 먼저는 소작농을 하는 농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가 밭을 일구다가 보화를 발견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땅에 다시 묻고 집에 와서 모든 소유를 팔아 그 밭의 보화를 자기의 소유로 삼습니다. 두 번째는 좋은 진주를 구하는 상인입니다. 그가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고는 그 가진 모든 것을 팔아서 그 진주를 소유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그물에 대한 비유로 신약 성경에는 이 마태복음에만 나오는 비유입니다. 바다 깊은 곳까지 던져진 그물에는 좋은 물고기만 잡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물에 잡힌 물고기는 좋은 것과 좋지 않은 것으로 분리하여 좋지 못한 것은 내버리게 됩니다. 이 이야기들이 말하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늘나라, 천국이 바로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천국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희생해서라도 얻어야 하는 값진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천국은 모두에게 전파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끝까지 거부하는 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가 되면 이 모든 자들을 심판하고 분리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밭에 감춰진 보화의 비유와 진주의 비유에는 가치를 아는 것이 우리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죽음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신앙을 지킬 수 있던 이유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자기 생명보다도 귀한 영원한 가치가 있는 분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여기 먼저 나오는 두 비유, 밭에 감춰진 보화 비유와 진주 비유에는 핵심적인 동사 세 개가 등장합니다. 그것은 발견하다, 팔다, 사다입니다. 먼저 감추인 보화를 발견해야 합니다. 말씀에 등장하는 농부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또 한 사람, 진주를 구하는 상인은 보석 전문가라 할 수 있지요. 평범한 사람이든지 전문가든지 중요한 것은 보화를 찾고 발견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귀한 가치가 있는 보화가 우리 근처에 있어도 찾고 발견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 발견한 다음은 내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것을 사야 합니다. 발견하면 그것을 위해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포기할 줄 아는 지혜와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참된 보화를 가지기 위해서는 가진 모든 것을 팔아서라도 그 밭을 사야 합니다. 내가 소유한 모든 것을 포기하면 불편을 감내해야 하고 다 내려놓아야 하는 아픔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밭의 보화가 이전에 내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 왜 상인이 값진 진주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팔겠습니까? 어쩌면 그 진주는 자신의 재산이 아닌 더 많은 돈을 빌려야 살 수 있는 고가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상의 가치가 있기에 가진 모든 것을 팔고 진주를 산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정말 우리 삶에 가장 가치 있는 보물을 얻기 위해 당당히 그 대가를 지불할 줄 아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가진 것을 다 내려놓는 한이 있어도 이 보화만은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야 할 보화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팔아 소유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요, 그분이 허락하신 천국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나의 가치관과 철학과 신념과 이기심 등을 모두 포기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과 명령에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내 삶에 팔아야 할 것을 다 팔고 진정한 가치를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피나는 경쟁 가운데 세상의 보화들을 소유하려고 애를 씁니다. 물질과 권력과 명예와 세상이 원하는 가치들을 추구하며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한결같이 그것을 성취하여도 온전한 만족이 없고 갈증뿐입니다. 솔로몬은 전도서 오 장 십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함이 없고 풍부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함이 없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혹시 가치 없는 것에 여러분의 삶을 투자하고 시간을 허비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잠시 잠깐의 화려함에 빠져서 영원한 삶을 얻는 천국의 보화를 놓치는 어리석음이 없기를 바랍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천국의 비유를 마치시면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는 개념을 제시하십니다. 율법의 전문가인 서기관이 천국의 제자가 되었으니 그는 옛것과 새것, 곧 구약과 신약의 진리를 모두 섭렵한 셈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이 말씀을 바로 깨달은 자이고 옛것과 새것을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처럼 풍성함을 누릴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실로 천국 복음은 구약에서 계시된 그 진리의 말씀을 토양으로 삼아서 자라고 열매를 맺어 믿는 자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끼칩니다. 여러분, 성경은 수천 년 전에 쓰인 고대 문서이지만 여기에 기록된 진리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영적인 풍성함을 누리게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새롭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선포하셨고 제자들은 이제 옛것과 새 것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이러한 새로운 진리를 배척했습니다. 그들의 뇌리에는 예수님의 과거 모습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선지자가 고향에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고 탄식하시며 그곳에서 능력을 많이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잘한다고 자부하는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배척하고 오히려 이방인들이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의 풍성함을 경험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나 유대인들은 성경 안에 묻힌 보화를 발견하지 못하고 진주의 가치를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한 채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마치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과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처럼 말씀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어리석어 보일지라도 개의치 말고 오직 말씀 안에서 진리를 발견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참 지혜로운 사람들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마지막 날에 우리 주님께 인정받고 천국의 유업을 얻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유대인이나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처럼 우리의 눈과 귀를 가리는 교만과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참된 가치, 참으로 소중한 보화는 우리 주님밖에 없음을 기억하며 영원한 가치를 위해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한 주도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가져오신 간절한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